올해도 위즈 마도구점은 여러분께 멋진 마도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올해도 마도구점을 애용해주세요.
새해와 함께 복이 왔도다. 그대 곁에는 악마가 왔도다. 이건 운수 대통할 징조로군.
친구가 되어주세요. 설날 하루만이라도 좋으니까. 친구가 생기게 해주세요. 코노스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가 독특하네요. 이게 카즈마 씨의 고향에서 하는 인사군요.
맞아. 그리고 내 고향에서는 새해 인사를 한 다음 신사에 가서 운세 뽑기를 하는 게 일반적이야.
운세 뽑기는 알겠는데 신사에는 왜 가는 건가요?
올 한 해 무사히 지낼 수 있도록 다 같이 소원을 빌러가는 거야.
그거 참 멋지네요.
그럼 가볼까요? 용용, 집에서 얌전히 기다리세요.
뭐? 나도 같이 가고 싶은데!
농담이에요. 자, 놓고 가는 물건이 없는지 잘 확인하세요.
<laughs> 새해부터 말끔하게 차려입고 다 같이 밖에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군.
맞아. 어떤 가면 쓴 녀석만 없으면 말이지.
설날에는 신에게도 인사를 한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이런 곳에서 한가롭게 놀고 있는 걸 보면 그대는 사람들에게 신으로 인식되지 않는다는 뜻인가?
뭐가 어째? Sacred Exorcism!
그만해! 설날이니까 싸우지 좀 마.
그치만 이 악마가!
고급 샤워샤워랑 고급 설음식.
얼른 갔다가 얼른 오자. 오늘은 설날이니까.
나 참 정말 속물적인 녀석이라니까.
활기찬 모습이 정말 아쿠아 씨답네요. 오라버니와 다른 분들과 함께 보내는 첫 설날 정말 기대돼요.
카즈마, 설 음식도 좋지만 떡국도 먹고 싶어요.
카즈마가 만든 떡국은 일품이지. 아이리스님, 떡국을 먹은 뒤에 연날리기를 해볼까요? 설날을 즐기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라라티나. 왠지 가슴이 설레네요. 오라버니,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
코노스바.
코노스바! 푼수점장과 신입 아르바이트생이여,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 많이 받으세요.
바닐 씨, 연초부터 푼수라고 부르지 마세요.
조용히 해라! 연초부터 쓸모없는 상품을 들여온 주제! 덕분에 적자가 장난 아니란 말이다!
내가 왜 아르바이트 같은 걸 하고 있지?
이제 와서 빼지 마라, 홍마족 아가씨여. 이 몸의 제안을 받고 홀랑 따라온 건 그대의 의지였으니. 설날에 혼자서 카르타를 하는 자를 보면 악마조차도 손을 내밀어주고 싶어지는 게 인지상정. 자, 우리도 떡방아를 찢자. 민중의 이목을 끄는 동시에 만든 떡을 팔아 떼돈을 버는 거다.
육룡 씨, 저는 준비됐어요.
그럼 시작할게요. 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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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려먹었다, 홍마족 아가씨여. 그렇게 나약해서 언제 떡이 나오겠나? 더 힘을 줘서 강하게 쳐라!
영차! 영차! 영차!
공덕! 공덕! 공덕!
제법 나아졌군.
저기 바닐 씨, 이거 언제까지예요?
저도 조금 지쳤어요.
꼬마들과 달리 우리가 만든 떡은 가게에서 팔 상품이다. 따라서 많은 양을 확보해야 하지. 힘든 건 알겠지만 극복해야 한다, 점장이여. 떡 하나하나가 가게 매상을 올릴 황금알이라고 생각해라.
이게 매상을 올려준다니. 제가 들여온 마도구도 팔리겠죠? 같이 열심히 해봐요, 육룡 씨!
홍마족 아가씨여, 그대는 지인에게 자주 음식을 선물하지. 만든 떡 중 일부는 그대에게 줄 테니 사람들에게 나눠주도록. 떡을 만든다. 만든 떡을 나눠준다. 친구가 많이 생긴다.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구나.
저도 최선을 다해 일할게요!
코노스바.
모험자 길드에 어서 오세요. 그대. 쓸쓸하지 않거든. 모래성은 혼자 만들어야 집중이 잘 되니까.